의사도 인정한 췌장암 예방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췌장은 위 뒤쪽 깊은 곳에 위치한 장기로 소화효소와 인슐린을 분비하며 우리 몸의 대사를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췌장은 다른 장기에 비해 암이 생기면 발견이 늦고 진행 속도가 빠르다는 특징이 있어 침묵의 암이라 불립니다. 실제로 췌장암은 예후가 좋지 않은 암 중 하나로 꼽히기 때문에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췌장암 예방을 위해서는 흡연, 과음, 고지방 식습관 같은 위험 요인을 줄이는 것이 기본입니다. 동시에 의학적으로도 효과가 입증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췌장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일. 브로콜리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같은 십자화과 채소에는 설포라판 에스유엘에프오알에이피에이치에이엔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의 손상을 막고 발암 물질의 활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십자화과 채소를 자주 섭취하는 사람은 췌장암을 비롯한 소화기계 암 발병 위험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특히 브로콜리는 비타민씨, K와 식이섬유도 풍부하여 혈당 조절과 면역력 강화에도 좋습니다. 이. 토마토. 토마토에는 빨간색을 내는 성분인 라이코펜 엘와이씨오피이엔이 풍부합니다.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는 열을 가했을 때 라이코펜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따라서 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토마토 소스, 토마토 수프처럼 조리해 먹는 것이 췌장 건강에 더 유익합니다. 삼. 강황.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 씨유알씨유엠아이엔은 항암 효과가 뛰어난 성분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커큐민은 염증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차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췌장은 염증이 반복되면 암 발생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항염 작용이 뛰어난 강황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레, 차, 건강보조제 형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 마늘과 양파. 마늘과 양파에는 알리신 에이엘엘아이씨아이엔과 유황 화합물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항산화 및 항암 작용을 하여 발암 물질의 활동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마늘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권장할 만큼 면역력 강화와 항암 효과가 인정된 식품입니다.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지만 조리 시에도 일정 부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 같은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들은 세포 손상을 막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베리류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 췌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요거트, 샐러드에 곁들여 간식으로 섭취하면 췌장 건강을 지키는 좋은 습관이 됩니다. 췌장암은 조기 발견이 어렵고 진행이 빠른 암이기 때문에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과 함께 다음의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췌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브로콜리 같은 십자화과 채소, 라이코펜이 풍부한 토마토, 항염 성분 커큐민이 있는 강황, 알리신이 풍부한 마늘과 양파, 안토시아닌이 많은 베리류. 이 다섯 가지 음식은 의사들도 권장하는 대표적인 항암식품입니다. 췌장암은 조기 발견이 어렵고 진행이 빠른 만큼 예방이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음식은 췌장 건강뿐 아니라 전반적인 면역력과 대사에도 도움을 줍니다. 식단에 하나씩 추가하면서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평안한 하루 되세요.